자, 봅시다. 자, 얘는 사실 뭐 그림만 띄우면 되는 거 아님? 그지? 응, 그림 확대하자. 확대. 그럼 여기서 이제 뭘 구하래요? 에이비큐피의 넓이를 구하래. 에이비큐피 요거네. 에이비큐피 이거. 자, 근데 이건 봐야 돼. 이거 뭐, 뭐라고 돼 있어요? 이게 칠보다 큰데 K 이렇게 돼 있나? 그 또 뭐 나와 있어? <laughs> 봐야 되겠네, 그림이. 아무것도 없나? 음. 뭐 없어요? 중점 있잖아. 그지? Q가 P 아래, Q가 P, 잠깐. 자, Q가 P 아래 중점이래요. Q가 P 아래 중점. 어, 이게 중점이야. 말도 안 돼 보이지만 이게 같대요. 그죠? 뭐 그런 얘기지. 자, 그러면 요걸 K라고 했잖아. 이게 K, 영이야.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뭐예요? 로그 K, 로그 삼의 K죠. 자, 그럼 요 점의 좌표는 K, 로그 삼의 K 마이너스 육 이거지. 맞지? 그러면 누가 같은 거니? 로그 삼의 K에서 어, K는 이렇게 하자. 그냥 K는 이거 두 배랑 같은 거 맞니? 그죠? 어, 이거 두 배야. 이 로그 삼의 K 빼기 육이다. 아, 이거 계산하면 되겠네. 그지? 자, 뭐 진수 조건은 K가 어차피 칠 초과라고 나와 있거든, 문제. 그죠? 칠 초과. 네. 감사합니다. 네. 이거 시험, 시험 죽을 것 같은데? 칠 초과니까 진수조건 따로 안 써도 되겠네요. 어, 그러면 K는 음, K는 K 마이너스 육의 제곱과 같겠죠? 그죠? 예, 계산하면 돼요. K제곱 마이너스 십이 케이 십삼 케이네. 플러스 삼십육 사구지 사구. 그지? 그럼 K는 얼마예요? 지금 되고 있는 거 맞아? 어. 야, 이거 어려운 문제 아니야. 그냥 계산하면 되는 문제죠. K는 칠보다 크니까 구라는 말이야. 그치? 야, 이게 구야. 그러면 줄줄이지 뭐. 이게 구 영이래. 자, 또 그리고 뭐, 뭐 나와 있어 그러면? 이거는 일이고, 그죠?
맞죠? 이해되죠? 그리고 이건 얼마야 이거? B. 이거 칠이지? 그지? 왜 진수 진수? 칠 되면 영 되니까. 이해돼? 어, 그리고 P에다 구 넣어봐. 그럼 얘는 일이고 이거 일이야. 이것도 일이네 이렇게. 그러면 뭐만 계산하면 돼 이제? 이거 삼각형 넓이 이거에서 이거 빼면 되지 이제. 이해되죠? 어, 계산이야. 요 길이는 팔이고요. 음, 요 길이는 이니까요. <laughs> 그림 좀 그죠? 팔 곱하기 이 나누기 이. 여기서 누구를 빼? 이게 지금 이인가요? 어, 그리고 얘는 일이고, 어, 그러면 일 빼면 되니? 맞아? 삼각형 넓이 답은 얼마? 칠? 뭐 이렇게 되겠네, 그지? 자.